안녕하세요. 아침 햇살보다 따사로운 신혼생활 칠십삼 주차 신혼부부입니다. 이번 영상은 회계사 시험이라는 지옥에 발을 담글까 말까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나 혹은 이제 발을 담그기로 결정을 했는데 수많은 과목들과 학원의 커리큘럼의 늪에 빠져서 방향을 잃으신 초시생분들을 위해서 제가 추천드리는 회계사 일 차 시험 공부 순서 및 일 년 계획에 대하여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저의 주관과 편견이 듬뿍 담겨 있으니까 이 점 감안하시고 영상 시청해주시면 편안하게 감상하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면 어떤 순서로 어떤 시기엔 어떤 공부를 진행하면 좋을지에 대하여 함께 고민해봅시다. 일 차 시험 당일날 시험 보는 순서대로 제 기준으로 한번 과목을 세분화부터 해보고 시작할게요. 일반경영, 재무관리, 미시경제, 거시경제, 세법, 상법, 중급회계, 고급회계, 정부회계, 원가관리회계 일단 열 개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이 뒤죽박죽 녀석들을 어떤 순서로 나열을 해볼까요? 일단 회계학 자체에 처음 입문하는 사람이라고 가정을 해봅니다. 그러면 회계의 기초 of 기초가 담긴 회계원리를 먼저 수강해줍니다. 일 번 회계원리, 그리고 이 번은 중급회계입니다. 왜 중급회계가 이 번이냐? 학원들에서 다 중급회계부터 가르치던데요? 가 아니고요. 중급회계를 공부하셔야 공부 시작이 용이해지는 다른 과목들이 꽤 있습니다. 예컨대 세법의 법인세 같은 녀석들이죠. 그리고 삼 번 혹은 이 번과 병행하셔도 되는데 원가관리 회계입니다. 정말 미세하게나마 중급회계하고 내용이 연계되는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원가 파트 초반에 재고자산의 흐름, 원가 배분의 흐름을 좀 잘 몸에 익혀놓으시면요. 앞으로 쭉 회계학적 마인드를 마음속 깊이 장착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T계산 같은 느낌도 익숙해질 수 있고요. 중급회계와 원가관리 공부가 끝났다면 다음으로 추천드릴 것은 세법입니다. 사 번 세법. 왜 중급회계를 세법보다 먼저 배워야 하느냐? 중급회계 단원 중에 회계정책과 오류수정이라는 단원, 그리고 법인세 회계 부분이 있거든요. 회계정책과 오류수정에서 오류수정하는 감각을 배우셔야 법인세에서 전반적으로 등장하는 세무조정이라는 것을 이해하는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급회계를 먼저 공부할 것을 권하곤 합니다. 그리고 사실 중급회계 법인세는 실제 세법의 법인세를 배우고 오면 좀 더 좋긴 한데 미리 안 배워도 상관은 없긴 합니다. 자, 세법까지 끝났다. 오 번은 이 차 시험 업계의 핵폭탄 재무관리입니다. 재무관리를 배움으로써 시너지를 받을 수 있는 후속 과목은 뭐가 있을까요? 바로 고급회계랑 경제학입니다. 재무관리 단원 중 파생상품에 대한 공부를 통해서 파생상품 자체에 대한 이해가 선행된다면 고급회계 내용 중에 위험회피 회계 공부가 조금 수월해집니다. 파생상품이 뭔지도 모르고 위험회피 회계부터 배웠다가는 아마 콧구멍에 김치국물 들어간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그리고 재무관리 자체가 제가 알기로는 경제학에서 파생되어 나와서 재무관리 분야로 전문화된 학문인 것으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재무관리 공부를 하다 보면 경제학 여기저기와 겹치는 부분이 많아서 경제학 공부할 때 도움이 됩니다. 물론 반대 방향도 성립하겠죠.
그 다음 중급회계, 원가회계, 고급회계로 조각난 회계학을 완성해 줍시다. 육 번 고급회계입니다. 정부회계도 있는데 얘는 좀 특별한 녀석이라서 나중에 얘기를 할 겁니다. 아, 회계사님, 저는 고급회계 제끼고 다른 과목에 선택과 집중을 하기로 했습니다. 그럼 이만. 떠나시기 전에 제가 올린 재무회계 공부 영상을 한 번만 봐주신다면 그 말씀을 취소하게 될 거라고 굳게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이 정도 했으면 회계사 시험의 메인 과목들인 회계, 세법, 재무관리, 원가에 대한 공부 순서를 완성했습니다. 잠시 막간을 이용해서 한마디 드릴게요. 순서를 말씀드리고 있는데요. 앞서 공부한 과목들은 지속적으로 누적 복습을 해주셔야 됩니다. 복습이 없으면 남는 것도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 번 중급회계 공부가 끝나고 삼 번 원가, 사 번 세법을 공부할 때 중급회계는 공부가 끝났으니까 그냥 내버려둔다? 이건 말이 안 되는 겁니다. 누적 복습은 꾸준히 자발적으로 계속 해주셔야 됩니다. 이래서 뒤로 갈수록 어려워요. 누적 복습을 어떻게 해야 될지, 어느 범위까지 해야 될지 그런 게 헷갈리곤 하거든요. 자, 다시 원래로 돌아와서 이제 일 차 시험에만 등장하는 경경상 녀석들을 공부할 시간입니다. 사실 경경상 얘네들은 순서를 어떻게 하건 크게 상관은 없긴 합니다. 서로 얽히고 설키는 내용도 없고요. 그래서 정말 제 취향대로 순서를 말씀드려 볼게요. 칠 번 경제학을 먼저 공부해 줍시다. 순서는 그냥 단원 순서대로 미시경제, 거시경제 순서대로 해주시면 좋습니다. 경경상 중 경제학을 먼저 공부해보자고 말씀드린 이유는요. 경경상 중에 경제가 그나마 덜 암기하고 이론 자체를 이해하고 깨우치는 게 중요한 과목이고, 상법과 일반 경영은 암기 그 자체인 과목이기 때문에 그냥 뒤로 뺀 겁니다. 경제학은 좀 빨리 공부해서 이해하려고 노력하고 고민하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나중으로 갈수록 유리해진다고 믿거든요. 다음은 팔 번 상법을 공부해봅시다. 상법이 처음 책을 폈을 때 그리고 본문을 봤을 때 문화 컬처가 엄청 심하게 오거든요. 무슨 한국어임에도 불구하고 읽어도 읽어도 <laughs> 이해가 안 되는 괴랄한 언어들이 나타나기 시작하죠. 임무해태, 선량한 관리자의 주의 의무 등등. 이 낯설음을 익숙함으로 변환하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므로 상법을 일반 경영보다 먼저 공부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경경상의 막내, 초시생들의 점수 받친 일반 경영을 구 번으로 해서 경경상을 마무리해줍시다. 회계사 수험생들의 대부분이 상경계열 출신이어서 일반 경영은 아마 학교에서도 어느 정도 미리 공부를 하신 분들이 많을 거고 따라서 많이 어렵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비상경계열 출신 분들도 일반 경영은 편한 마음으로 공부하실 수 있습니다. 회계사 시험 과목 중 몇 안 되는 어렵지 않은 과목 중 하나예요. 아, 이천십삼 년 일반 경영은 제외입니다. 메인 과목 회세제먼과 일 차 과목 경경상에 대한 순서를 모두 정했습니다. 순서를 한번 읊어볼까요? 일 번 회계원리, 이 번 중급회계, 삼 번 원가관리회계, 사 번 세법, 오 번 재무관리, 육 번 고급회계, 칠 번 미시 거시경제학, 팔 번 상법, 구 번 일반경영.
큰 과목들은 다 살펴봤네요. 아, 그리고 국기법이랑 정부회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올린 영상 중에서 월간회계사 십일월호 중간 부분을 보시면 제가 국기법과 정부회계를 십일월쯤부터, 즉 시험 보기 약 삼 개월 정도를 남긴 시점부터는 공부를 해주는 게 좋다고 언급을 드린 부분이 있습니다. 해당 영상을 참고하시면 도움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자, 과목별 공부의 순서는 정해보았어요. 다음으로는 이제 단계별 공부 순서, 공부 시기 등에 대하여 알아봅시다. 공부 단계는 크게 세 가지, 좀 더 구체적으로 쪼개보면 여섯 가지로 나눠볼 수 있겠어요. 일 번, 공부에 입문하는 단계인 기본 강의 단계. 이 번, 본격적인 객관식 문제풀이를 통해서 일 차 시험에 대비하는 객관식 강의 단계. 삼 번, 서술형 연습서 문제풀이 반복을 통한 동차 강의 단계. 이렇게 크게 세 개로 잘라볼 수 있고요. 학원에서 제공하는 커리큘럼 기준으로 여기에 사이사이에 좀 더 세부적인 단계를 넣을 수 있습니다. 사 번, 기본 강의와 객관식 강의 사이에 들어가는 흔히 일 점 오 차 강의라고들 부르는 심화 강의 단계가 들어갈 수 있고요. 오 번, 객관식 강의를 마치고 일 차 시험 보기까지의 기간에 하루의 끝장내기, 일일 특강 등 단기 특강 단계가 들어갑니다. 육 번, 그리고 이 차 시험을 한 번에 해결하지 못하고 유예생 신분이 되신 경우에 유예 강의 및 지에스 모의고사 단계가 있겠죠. 일단 저는 심화 강의와 일일 특강에 대해서는 딱히 추천을 하고 싶지 않고 이에 대한 별 생각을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는 다루진 않을 거예요. 그리고 유예 강의랑 지에스 모의고사도 사실 유예생쯤 되면 알아서 다 자기 앞가림 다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별도로 언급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일단 수험 기간은 수험생들마다 너무너무 천차만별이기 때문에 그냥 특정 구간으로 가정을 하고 가려고 합니다. 본인이 처한 상황과 비교하시면서 들으시면 도움이 될 거예요. 초시생으로서 본격적인 공부 시작을 일월부터 시작했고 그 다음에 이월 시행 예정인 일 차 시험을 향한 마라톤 출발선을 뛰쳐나갔다고 가정합시다. 약 십사 개월 정도가 주어진 거죠. 회계 원리는 수강을 마친 상태라고 가정할 거고요. 일단 기본 강의를 먼저 들어야겠죠. 하루에 강의는 여섯 강을 듣는 것을 가정할 것이고요. 일주일 칠 일 중에서 일요일은 휴일, 육 일에 공부하는 날 중 이, 삼 일 정도는 여섯 강이 아닌 세 강 혹은 네 강 정도를 듣는 텐션을 가정할 겁니다. 일주일을 육 일로 평균 냈을 때 일요일 쉬고 하루에 약 강의는 사 점 오 개 정도씩 듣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주일 내내 매일매일 여섯 강씩 듣는 거는 너무 가혹하잖아요. 자, 그럼 해당 연도 일 학기, 이 학기 모두 휴학해서 공부 자체에만 전념하는 전업수험생을 전제로 시작해보겠습니다. 일월부터 사월까지 이 번 중급회계부터 육 번 고급회계까지 수강을 하여 메인 과목 회세제문을 최초 기본 강의 수강 및 일회독을 마무리해줍시다. 누적 복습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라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하고 갈게요.
아마 사월을 풀로 채우기 전에 완강이 가능하실 겁니다. 중간중간 놀지 않으셨다면요. 그러면 여기서부터는 선택의 순간입니다. 두 가지 길로 갈리는데요. 칠 번 경제학부터 구 번 일반경영까지 경경상 기본 강의를 바로 들어갈 것이냐, 아니면 회세제먼 누적 이 회독을 빠르게 한번 돌리면서 재무회계와 세무회계 이 차 동차 강의의 문을 두드려 볼 것이냐. 지금 시점이 사월이 확실하고 회세제먼 기본 강의 누적 복습이 순조롭게 되고 계시다면요. 저는 조심스럽게 재무회계와 세무회계 이 차 동차 강의의 문을 살짝 두드려 보실 것을 권장드립니다. 이봐요, 신혼부부 양반. 할 거면 원가랑 재무관도 하지 왜 재무회계랑 세무회계 이 차 강의만 들으란 겁니까? 일단 동차 강의 연습서 강의를 듣는 목적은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 번째는 본인의 공부 실력을 몇 단계 이상 높은 수준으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거고요. 나머지 하나는 내년에 일 차 합격을 했을 경우에 유월에 시행되는 이 차 시험까지 주어진 사 개월이라는 시간은 그때 가서 연습 강의를 다 듣고 네 과목 다 듣고 회계감사까지 하기에는 너무 시간이 모자랍니다. 따라서 이에 대한 대비를 미리 조금 해둘 수 있는 겁니다. 그때 강의 두 개만 안 들어도 정말 시간이 많이 여유가 생기거든요. 원가랑 재무관리 연습서는요, 물론 공부하면 일 차에 도움이 되긴 하는데 일 차와 이 차 시험 난이도 간에 갭이 좀 꽤 큽니다. 그래서 아직 일 차 시험도 익숙하지 않은 초시생 입장에서는 비효율적인, 자칫하면 비효과적인 공부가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재무회계와 세무회계는 그 차이가 덜한 편이죠. 물론 난이도의 차이가 있긴 하지만 원가랑 재무관리 정도는 아니에요. 따라서 이 시기부터 유월 혹은 칠월 정도까지는 재무회계와 세무회계는 동차 강의를 듣고 누적 복습을, 원가와 재무관리는 기본 강의 들었던 것을 계속 누적 복습을 해나갑시다. 이때 동차 강의는 그해 신규 개설된 이 차 동차 강의를 들으시는 게 좋아요. 아마 사월쯤이면 이미 강의들이 촬영 진행 중에 있을 겁니다. 재무회계는 작년 강의를 들어도 상관이 없는데요. 세무회계는 가급적 그해 새로 찍은 강의를 들으시기를 권장드립니다. 개정세법이 있잖아요. 근데 잠깐, 이 연습서 강의를 듣는 루트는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됩니다. 연습서와 동차 강의를 한번 건드셨으면 강의 수강 후 최소, 진짜 최소 혼자 이 회독 정도 복습은 하실 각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효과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기 시작하고요. 일 차 객관식 문제가 귀여워 보이는 경지가 될 수 있어요. 근데 그냥 강의만 한번 띡 듣고 시간 관리 실패해가지고 아, 바로 경경상 가야 될 것 같은데? 이러고 복습도 없이 넘어가 버리시잖아요. 그냥 이건 몇 달 시간 날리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점은 진짜 열심히 복습 이 회독 이상까지 잘 마칠 수 있겠다 싶으신 분들만 연습서의 문을 두드리시는 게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굉장히 조심스럽게 연습서의 문을 추천드리고 있는 거, 이 뉘앙스를 이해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지 않을 거면 그냥 사월에 바로 경경상 기본 강의 테크를 타시고 회세제먼 기본서 누적 복습을 쭉 곁들여 가시면서 하시는 게 훨씬 일 차 시험 합격에 목적 적합하고 실력도 많이 늘어납니다. 연습서는 양날의 검인 것을 잊지 마세요.
연습서 회계를 택하셨으면 유월, 시월 정도부터는 경경상을 시작해 주시어서 구월이 끝나기 전에 기본 강의 완강을 목표로 합시다. 경경상회계를 택하셨다면 칠월 정도까지 모든 기본 강의를 완강하신 뒤 구월까지 계속 누적 복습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굳이 이때 바로 객관식을 들어가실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기본기를 탄탄하게 만드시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러면 객관식은 언제부터 하면 좋을까요? 저의 의견은 시월, 일 차 시험 보기 오 개월 전 정도죠? 이때부터 전과목 객관식 모드로 들어가시면 충분하다고 봅니다. 약간 불안하다 싶으신 분들은 구월쯤 들어가셔도 좋아요. 시월에 시험이 오 개월 정도 남은 이 시점, 시험 보기 오 개월까지 목표를 세워봅시다. 참고로 제가 재시생 때 딱 시월에 전과목 객관식 모드로 돌입하면서 세운 목표는 전 과목 객관식 교재 삼 회독 이상이었고 시험을 약 이 주 정도 남기고 간신히 달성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객관식 계속 하시다가 십일월쯤에는 짬을 내셔서 정부회계랑 국기법도 좀 들어주시고요. 십이월쯤에는 아마 메이저 학원별로 일월에 열리는 전국 모의고사에 대한 시행 일정을 공지할 겁니다. 최소 일 회 정도는 응시를 해줍시다. 여유가 있는 재시생분들은 이 회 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저는 위너스랑 우리 하나씩 봤습니다. 지겨울 정도로 객관식 교재를 무한 반복하고 일 차 모의고사를 보고 이제 이월이 되면 시험장 가실 준비를 해야겠죠? 지금까지 단권화 해오신 교재들을 조금씩 정리를 해나가시면서 최후의 일주일, 최후의 일 회독을 할 때 어떤 교재를 어떤 범위까지 어떻게 볼지는 미리미리 생각을, 계획을 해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시험 전날 이상한 거 드시지 마시고요. 일찍 주무세요. 시험 당일날 비장한 각오를 가지고 시험장으로 임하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제가 십사 개월 일정에서 말씀드렸던 목표치들을 모두 달성하실 수 있으면 절대적인 공부량에서는 회계사 시험에서 요구하는 수준을 아마 충족하고도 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사람 일이란 게 계획대로 되지만은 않죠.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내내 로봇처럼 공부하는 건 거의 불가능하고 어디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니. 하지만 그런 예상치 못한 변동 요인조차도 예상할 수 있는 고정 요인화 시킬 수 있는 건 모두 여러분들의 공부에 대한 의지에 달려 있습니다. 갑자기 너무너무 중요한 약속이 생겨서 하루 공부를 날렸다? 의지가 있으시다면 당분간 하루 공부량을 하루에 한두 시간씩 늘려서 그때 날린 공부 시간을 만회할 수 있으실 거고요. 의지가 없으시다면 그때 날린 공부 시간은 쭉 날아간 채로 남아있게 될 거예요. 날아간 시간을 만회한 사람과 만회하지 못한 사람의 총 공부 시간 차이는 계속 남아있는 상태로 시험장까지 가게 되겠죠. 결국 최종 합격은 이런 사소한 차이들이 쌓이고 쌓여가면서 결국 희비가 갈리게 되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 굳건한 목표의식, 절실함을 가지시고 무던히 공부 자리를 지키시는 멋있는 수험 생활을 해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질문, 수험 상담 및 영상 내용 제안 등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신혼부부에게 추운 겨울 따뜻한 전기장판과도 같습니다. 고맙습니다.